안녕하세요. 골드넘버입니다. 로또 951회 회귀분석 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번 주에 대해서 제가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번 주에는 제가 좀 성급한 면도 있었고 좀 조급하게 올리려다 하다 보니까 와르르 다 무너졌습니다. 저도 이제 명절 앞전에 좀 바쁜 일들이 있어서 이참에 빨리 끝내야겠다 했더니 최소 두 수 이상 나올 걸로 예상을 했는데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후에 일요일날 뚜껑을 열어보니까 처참하게 깨져서 좀 실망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요일부터 바짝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과연 이번 회차에 다시 전에 나오던 수 패턴대로 출연대로 그 자리를 잡아줄지 한번 잘 분석해서 내일까지 고정수, 고성, 우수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는 참고사항입니다. 일치했을 때만 취하시고 아니었을 때는 억지로 게임을 하지 마십시오. 당분간 아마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슬럼프가 또 한번 오면은 또 계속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 이번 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 주에 잘 선택해서 게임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출 흐름이 계속 있죠. 여기서는 저는 17, 13을 맨 처음에 봤었어요. 근데 이제 14까지도 지금 출할 수 있겠다라는 분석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출이 유력해 보여요. 이쪽 라인에서 있으면 아마 14, 17, 33 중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역패턴으로 봤을 때 28 정도 제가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간격으로 출하다가 이제 몰려서 나오기 시작하죠. 40보다는 37이 좀 여기서는 나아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14하고 26이 봐지는데 28도 패턴상 28도 있어 보이고요. 요쪽에 어떨지 모르겠네요. 요쪽에 잘 보십시오.
여기서는 수련 패턴으로 봐서 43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두 칸 간격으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29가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43이 약간 걸리긴 하는데 23도 나쁘지 않습니다. 23도. 이번 주 23 참 극과 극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예상하시는 거 보면은 나온다는 분 있고 안 나온다는 분 있고 그거야 뭐 여러 번 알겠죠. 여기서는 출 패턴상 39 좋아 보이고요. 여기는 39를 제가 한번, 저는 이거 분석할 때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 유력회귀. 그 다음에 이거를 간추립니다. 종이 한 장을 놓고서 각 부분별로, 그 다음에 유력해 보이는 수들만 여러분들한테 찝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기서는 흐름 봐서는 38이 출이 유력해 보이죠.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17을 예상하는데 이번 주 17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번 주 저 17을 좀 눈여겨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자, 다시 다른 회귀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흐름으로 봐서는 17 좋아 보이고요. 여기는 뭉쳐서 나오죠. 그래서 16 아니면 56, 여기 이쪽으로 봐서는 이렇게 붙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16, 56. 아직도 결론을 못 내렸어요. 과연 여기서 두 수가 출할지, 16이냐 56이냐 나오면 좋겠는데 또 다른 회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상 5죠. 이번 주 5 많이 잡힙니다. 회귀 분석상 나올 수 있는 구역에 많이 잡힙니다. 여기서는 간격상 10하고 17이 좋아 보이고요. 이번 주 26 보시는 분 계실 거예요. 26, 5 머리 아픕니다. 쭉 흐름으로 봐서는 26이 출할 수 있을 패턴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26 보시는 분 참 많더라고요. 여기서는 좋아 보입니다. 현재까지는요.
여기서 보는 수는 29. 이쪽으로도 그렇고 위로도 그렇고 양쪽에 다 잡힙니다. 여기서는 5 이렇게 보이죠. 5가 좋아요. 다음 또 5가 나옵니다. 여기서도 5죠. 이렇게 일정 간격으로 출하고 있죠. 근데 여기는 각각의 수가 나오긴 하는데 앞에 보면은 18에 18, 38은 또 38 나오는데 여기는 5, 5이기 때문에 저도 여기서는 좀 주저했습니다. 근데 출하는 패턴이 한 수로도 가능하겠다 싶더라고요. 5만 나오고 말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5가 이 패턴상은 5가 유력해 보인다는 거죠. 다음 또 5가 나옵니다. 여기서도 3칸에 2칸, 3칸에 2칸 봤을 때 5 아니면 50이 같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도 5입니다. 계속 5가 잡힙니다. 흐름상 여기도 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찍으세요 소리는 제가 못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17 또는 32도 좋아 보이는데요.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35일까요? 21일까요? 아니면 끝날까요? 이 패턴으로 봐서는 여기도 3칸 띄우고 또 3칸 간격으로 봐서는 35가 나쁘지 않아 보여요. 35. 다음 패턴. 여기서는 28, 33도 나쁘진 않은데 28이 오히려 흐름상 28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 여기서는 16이, 16 보고 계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여기서는 16이라는 수가 잡히네요. 이어지죠. 33, 18 아니면 33이 안 나오고 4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그렇더라고요. 다음 여기서는 일정 패턴상 12입니다. 28도 보이고요. 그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13, 18로 갈까요? 45, 13으로 묶어질까요?
제가 중점적으로 보는 회귀입니다. 이 회귀 출할 수 있다고 봐집니다. 여기는 특히 13을 기준으로 봤을 때 18로 갈 수 있을 확률도 높고 같이 나옵니다. 같이 13과 18일 것이냐, 13과 45일 것이냐. 만약에 13이 출한다면 분명히 데리고 나올 겁니다. 잘 보십시오. 이거는 정지 화면으로 해서 확대해서 보시면은 자세히 잘 보일 겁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출한 상 27, 38. 그죠? 다음은 여기서는 10이나 40 정도 좋아 보입니다. 자, 이번 주 핵심 제가 보고 있는 걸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는 간격으로 놓고 봤을 때 제가 왜 5를 계속 얘기하는지 타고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50이 같이 걸치죠. 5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5 보시는 분들 꽤 많을 거예요. 너무 강해도 나오는 경우가 있고 너무 강하면 <laughs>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계속 5가 한두 군데 잡히는 것이 아니에요. 또 하나 보여드린다면은 이 패턴도 5가 잡히고 이 패턴도 제가 봤을 때는 5가 잡히고 이 패턴도 흐름상 5가 잡힙니다. 참 제가 이번 회기 봤을 때 5가 많이 잡힙니다. 여기서는 참 이쪽으로 가려다가 5가 나쁘지 않다. 이 흐름상 5 굴까도 생각해요. 5 굴까? 아니면 3 올까? 5는 일단 잡아놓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거 제가 좀 간격수를 10으로 띄워놓고서 이 간격으로 봤는데 이 간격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신중을 기해서 고정수 1수하고 고정호수 잘 잡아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